코스모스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은 창세기전 모바일 첫 번째 콜라보레이션 이벤트 앤티앤스프레즐 매장에 직접 다녀와 봤습니다. 창모 게임을 지금까지 플레이하면서 단 1원의 한 푼도 사용하지 않았던 제가 어떻게 보면 첫 과금을 하는 순간입니다. 사실 전용 무기를 제외한 전설무기 선택권을 주기 때문에 과금의 효율성은 사실상 제로에 가까울 정도로 처참한데, 그래도 가상세계의 포만감보다 현실세계의 포만감을 항상 중요시했던 머니포식자에게 일용할 양식을 양쪽 모두에게 지급해준다는 조건은 꽤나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앤티앤스프레즐 매장에 방문했을 때 주말 오후 6시임에도 매우 한산한 분위기였고, 매장에서 창세기전 모바일 콤보를 먹는 동안 저와 같은 동지, 창모 스페셜 쿠폰 때문에 창세기전 모바일 콤보를 포장해 가시는 직장인 복장 차림의 남성 한 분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30년 넘게 대한민국에서 자라왔지만 이 브랜드의 빵을 먹어보기는 또 처음이라서 개인적인 시식평가를 해보자면 처음에는 그럭저럭 맛있게 느껴졌지만 한 개, 두 개, 세 개를 계속 집어 먹을 때마다 손가락이 잘 나가지는 않았습니다. 만약 느끼함이 없고 정말 맛있다고 생각됐으면 이왕 나온 김에 이곳에서 저녁 식사를 끝내버릴 생각도 하고 있었지만 쉽사리 추가 주문을 할 수 없었네요. 저처럼 그나마 창세기전 모바일 아수라 프로젝트 게임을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태어나서 한 번쯤은 들르는 곳인 것 같습니다. 반면 앤티앤스프레즐 콜라보 한정 프로필과 같은 외모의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여친을 위해서 또 같이 먹어줄 날이 찾아오겠죠? 하지만 혼자서 절대로 다시 찾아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국인이라서 그런지 김치가 생각날 정도로 저한테는 생각보다 많이 느끼했으며 기름기도 손가락에 많이 묻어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 매장에만 이렇게 세면대가 비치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특이하게 화장실에 있어야 할 세면대가 매장 내 테이블 바로 옆에 마련한 것은 조금 신선했습니다. 치킨을 파는 KFC도 이런 디테일함은 없었으니깐요. 한 끼를 때울 정도의 식사의 양은 아니었지만 어찌됐든 흑태자의 창세기전 모바일 콤보 쿠폰 카드를 무사히 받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쿠폰 카드를 긁고 쿠폰 번호를 입력한 다음 콜라보 아이템들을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프로필도 전부 다 바꿔주고 전설무기 선택 상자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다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자신의 캐릭터 전용무기 보유 상황에 따라 선택지가 다 갈리겠지만 나중에 나올 전용무기 픽업 배너까지 생각해서 국 후반까지 도모한다면 저의 선택은 무조건 옵시디언 스태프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우선 아이린과 힐러, 기타 마법 계열 클래스들의 무기 선택지가 그렇게 넓지 않은데 가장 돌려쓰기 좋고 범용성도 뛰어난 지팡이이기 때문입니다. 공격 스킬과 지원 스킬 모두 스킬 시전 전에 주문력을 15% 올려주기 때문에 특히 힐러 3차 전직에서 버림받은 아이린의 전용 무기 대신 끼워주기 아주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마법 원거리 딜러 포지션을 고집할 만한 능력치도 안되기 때문에 힐러 겸 딜러 및 서포터 포지션을 적당히 유지해주면서 사용하시면 크게 만족하실 듯 합니다. 그럼 라비데 풀크라 영웅무기 풀 각성과 옵시디언 스태프 전설무기 1성 힐량과 데미지 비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앤티앤스 프레즐과 창세기전 모바일 아수라 프로젝트의 번창을 응원합니다.
네가 내 편.
힘은 힘 앞에 굴복하지. 힘은 힘 앞에 굴복하지.
멈추지 않겠다. 각오하게.
물러나지 마라. 물러나지 마라.
각오해라.